다시는 안 보였는데.
저는 오늘 지난 여름에 겪었던 일을 얘기하려고 해요. 학원에서는 여름방학이라 일주일간 아침부터 밤까지 특강을 열었어요.
맞아.
한 조에 3명씩 묶어서 같이 공부를 했는데요.
계속 문제만 푸니까 배고파. 빵이나 하나 사 먹고 올까?
그때 민채가 이런 얘기를 시작했어요.
그 얘기 들었어? 이 학원의 괴담.
아니.
몰라. 작년에 이 학원 다닌 언니한테 들은 건데 몇 년 전 여름에도 학원에서 특강을 했었는데 그때 항상 혼자서 공부하던 유학생이 있었대. 근데 밤에 자율학습하고 혼자 편의점 가서 빵을 사 먹은 다음에 어디로 갔는지 흔적도 없이 사라졌대. 그리고 다시는 안 보였는데 여름 특강 때만 되면 밤마다 학원 앞에 나타난대. 무섭지 않아?
아, 뭐야, 나 진짜 닭살 돋았어. 아, 너무 잠 다 잤다.
에이, 그냥 괴담이라니까. 괜찮아, 괜찮아. 아무 일 없어.
아, 무서운 얘기 들으니까 더 배고파졌어.
왜? 편의점 가서 빵 사 먹으려고?
아, 하지 마. 무서우니까 같이 가자. 응?
난 무서워서 입맛 떨어졌어. 너희끼리 다녀와.
그래, 가자.
좀 무섭긴 했지만 곧 잊어버리고 넘어갔어요. 응? 애들 왜 이렇게 안 오지? 아, 다 핸드폰 두고 갔네. 아, 갑자기 배고픈데. 아, 깜짝이야.
편의점 가? 같이 가자.
누구?
아니, 애들이 편의점 혼자 가지 말라고 하더라. 같이 가자.
맞아, 그러더라. 가자.
가자.
전 그의 말에 안심하고 같이 편의점에 갔어요. 학원에 좋은 친구 생겨서 잘 됐다 싶었죠.
아, 맞다. 지갑 놓고 왔다. 미안, 너 혼자 갔다 와.
에이, 친구 사이에 뭘. 기다려봐.
야!
기다려.
뭐야?
친구 된 기념으로 내가 이거 쏘는 거야.
진짜 고마워.
가자.
이제 특강도 내일이면 끝이다. 그럼 진짜 방학이다.
맛있다. 벌써 그렇게 됐나?
그러게. 우리 좀만 더 힘내면 돼. 잘 먹을게.
있잖아. 우리 아까 낮에 하던 얘기 내 얘기 맞지?
어?
밤에 자율학습하고 혼자 편의점 가서 빵을 사 먹은 다음에 어디로 갔는지 흔적도 없이 사라졌대. 그리고 다시는 안 보였는데 여름 특강 때만 되면 밤마다 학원 앞에 나타난대.
나연이!
나희 언니! 언니 어디 갔다 온 거야? 한참 참았잖아.
그니까 말도 없이 전화도 안 받고. 나희 언니? 언니!
어? 왜?
왜 대답이 없어?
아니, 난 쟤가 이상한 소리 하길래.
뭔 소리야? 우리 셋밖에 없구만.
얘들아,
응?
저 빵 내가 먹은 거 아니야. 전 그 다음부터 그 학원 근처에도 못 가겠더라고요. 친구들이 다시 오라고 하던데 너무 무서워요. 전 어떻게 해야 할까요?
흔적도 없이 사라졌대.
오케이.
여름 특강 때만 되면 나타난다는.
자, 감독님 불러줄게요. 아니. 오케이.
나희 언니!
클레버 멤버가 되는 방법이나 아카데미 등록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에서 클레버TV를 검색해 주세요.
That's good enough for me. 가끔은 이렇게 돌아갈래. 가끔 이렇게 멀리 볼래. 눈치 볼 필요 없이 걱정할 걱정 없이 한 번쯤 그냥 가볼래. 가끔은 이렇게 혼자 갈래. 가끔 이렇게 내 맘대로 기죽일 필요 없이 고민할 고민 없이 그냥 따라가 줄래. 내 맘대로.